흘림체는 아래 자료를 보시는 것과 같이 정자와 다르게 자음과 받침에 사용되는 디귿이 모양이 다릅니다. 그 다음에 리을도 마찬가지입니다. 리을도 이렇게 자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음에 아야 어여에 사용되는 것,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여에 사용될 때, 받침에 사용될 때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미음 비읍도, 미음도 자음에 사용될 때, 받침에 사용될 때. 그래서 비읍은 자음에 사용될 때는 정자와 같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받침에 연결할 때 연결하는 부분만 조금 다르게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자세한 것은 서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디귿은 먼저 아야 이, 이 모음과 관련된 글자를 쓸 때 첫머리를 우리가 가정을 이렇게 합니다. 가로획이 있다고 가정할 때 붓끝을 아래 방향으로 둡니다. 이 방향으로 두고 붓을 기역자, 정자, 기역자, 구자 쓸 때처럼 밑에서 이렇게 굵게 올립니다. 그 다음에 한번 올리고 살짝 튕기듯이 들고 그 다음에 다시 살짝 털어줍니다. 여기서 살짝 털어주되 눌, 많이 누르면은 이게 굉장히 굵어져서 모양이 둔탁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누르지 마시고 살짝 올리고 들고 다시 살짝 눌립니다. 그 다음에 천천히 들고 멈춘 상태에서 여기서 힘을 뺀 상태로 나갑니다. 여기서 힘을 주게 된다거나 한다면 이렇게 모양이 누르면 이렇게 틀면 여기가 이 부분이 튀어나오거나 너무 지나치게 굵어지기 때문에 모양새가 좀 좋지 않죠. 그래서 이 부분을 살짝 눌러줍니다. 올리고 살짝 누르고 같은 굵기로 내려오면서 멈추고 천천히 들어오면서 이렇게 올립니다. 이렇게 쓸 때 아, 야, 이 세 개의 종류에 사용되겠죠. 그 다음에 어여에 사용되는 디귿이 있습니다. 어여에 사용되는 것은 이 방법은 첫머리 방법은 같습니다. 같은데 두 번째 이 부분은 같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같은데 그 다음에 천천히 더 들어줍니다. 과감하게. 그 다음에 둥글게 털어줄 때 눌러지도 마시고 이 부분에서 많이 눌러서는 안 됩니다. 누르지 말고 그냥 올리고 살짝 덜 눌린 상태에서 들고 털어주고 같은 굵기로 나갑니다. 그 다음에 올릴 때 위로 수직으로 이 선상에 수직이 되게 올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 글자는 어여에 사용됩니다. 그러면 이 글자와 관련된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리고 천천히 들면서 멈추고 이 힘 뺀 상태에서 위로 올립니다. 그 다음에 들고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더자는 이렇게 써보죠. 찍고 살짝 들어주고 과감하게 더 들어주고 같은 굵기로 위로 올리고 이렇게. 그럼 여기서 디귿자를 쓴다면, 여자를 쓰게 된다면 이렇게 하고 붓을 떼도 되고 여기서 연결해서 천천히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이 오요, 우유와 관련됐을 때 쓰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 꺾인 부분에 여기서 붓이 한번 이렇게 지나갔으면 다시 돌아올 때 이, 여기까지 돌아옵니다. 여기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약간 굵게 찍고 천천히 돌면서 이 꺾인 부분까지 돌아옵니다.
조금 안선에서 이 선상까지 나가지 말고 이 안선, 이 선에서 살짝 멈추고 살짝 눌러줍니다. 살짝 눌러주고 여기서 다시 안선까지 같은 굵기로 내줍니다. 그래서 이 선, 받침 없는 것이 오자를 쓰게 된다면 이 선상에서 약간 정도 나가는 것 같거나 같은 선상이나 약간 정도 나가는 것은 괜찮습니다. 많이 앞으로 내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내리고 전체 털고 뒷모양이 보면 뒷모양이 많이 나오죠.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물론 이 걸, 오 연결이 약간 더 가늘게 들어줘도 관계는 없습니다. 모양 자체는 언제나 이 선상이 길게 하고 이 선상을 같거나 약간 나오는 방법으로 해준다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유와 관련됐을 때 찍고 이 선상까지 나옵니다. 이 꺾인 부분까지 내리고 밑을 내리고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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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렸을 적에 내리고 털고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연결 부분이 여기 이 부분 연결 부분이 이 선상에서 거의 수직 같거나 바깥쪽으로 나가는 기분으로 써주셔야 합니다. 물론 과거에 궁체 그 자료에 보면 이렇게 연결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인 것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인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현대의 글씨 쓰면서 어, 궁체 그대로 임서를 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받침을 써, 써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도자도 받침 있는 오는 이 선상보다 상당히 좀 길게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자, 도자, 요자, 오요자 쓸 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쓰고 이 선상 가운데 선상 볼 때 다시 이 선, 가운데 선상까지 나갑니다. 여기서 거슬러 올려서 멈추고 이렇게 나갑니다. 물론 이 부분을 조금 약하게 해줘도 관계는 없습니다만 글씨는 방법은 그렇게 씁니다. 여기서 가늘게 이렇게 이 부분을 좀 가늘게 해서 처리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부분을 보면 리을은 첫머리 부분이 구자 쓰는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하게 됩니다. 하되 짧게 찍고 들고 다시 살짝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 선까지 선 조금 안쪽에서 멈춥니다. 여기서 멈추고 누릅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올리고 살짝 눌리고 멈추고 누르고 천천히 털니다. 이 선상 제일 높은 부분이 있다면 이 선상과 거의 수직이 되게 맞춰줍니다. 여기서 내려주고 멈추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딛고 털고 멈추고 눌리고 천천히 들면서 멈추고 천천히 힘 뺀 상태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 부분은 리을 디귿과 똑같은 방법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부분은 아야 이에 사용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여에 사용되는 리을이 있겠죠. 그것도 디귿과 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쓰고 눌리고 천천히 들고 같은 방법으로 굵기로 그 다음에 위로 올리고 이렇게 나갑니다. 이 글자는 어, 어여와 관계되는 글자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받침 리을이 있습니다. 받침 리을은 어느 한 부분에서 모음과 연결해서 이렇게 내려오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붓의 방향이 틀지도 말고 천천히 들어주고 위로 올립니다. 수평선이 있다면 약간 올라가겠죠. 위로 올리고 살짝 눌러주고 약간 이런 둥근 기분으로 내려옵니다. 약간만. 그 다음에 이 선상이 이 선상까지 끄집어내서는 안 됩니다. 이 리을 모양은 이런 모양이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끝선은 맞아지되 맨 마지막은 쭉 더 나오는 방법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음 획은 이 가운데 지점을 통해서 다시 올려서 이렇게 들고, 그럼 다시 내리고 굵게 찍고 천천히 들면서 맨 마지막 부분은 좀 더 나가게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리을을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리을자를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받침이 있게 서게 된다면 이게 조금 긴 편입니다. 이 리을 쓸 때는 받침에 니은자와 관련될 때 받침 니은이 오게 된다면 이것은 조금 길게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찍고 멈추고 천천히 털고 위로 올리고 이렇게 갑니다. 그러나 받침 외에는 이 리을 받침, 이 길이가 길어서는 안 됩니다. 짧게. 그럼 여기서 받침 리을을 써보겠습니다. 이 선상 거의 한 선상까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멈추고 들고 눌리고 이렇게 나가줍니다. 그다음에 리을자도 마찬가지겠죠. 리을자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 모습이 이런 형태 일직선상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선상 두 개는 안선에서 모이고 이 맨 마지막은 이거 맞아집니다. 이렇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음에서 배우겠지만 이 모양이 중요합니다. 이 모양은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여기서 살짝 튕기듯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붓을 그냥 이렇게 가면 여기서 모양이 흘러내리듯이 한다면 모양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붓을 이 모양은 살짝 붓을 튕기듯이 거슬러 올라가듯이 이렇게 만들어준다면 이 모양이 이렇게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모음 부분에서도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요와 관계되는 것은 물론 디귿과 같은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디귿에서 쓰지 않았던 유자를 써볼까요? 이렇게 쓰게 됩니다. 어쨌든 이 연결되는 부분이 이 선상보다도 바깥으로 나간다는 느낌 들게끔 써준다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음 비읍이 있습니다. 미음 비읍은 이렇게 쓰게 됐습니다. 미음 비읍은 미음의 모양은 기본 형태가 마름모꼴 형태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마름모 형태입니다. 쓰는 방법은 두 종류로 쓸 수도 있는데요. 연결돼서 하는 부분 찍고, 그럼 여기서 붓을 올려서 눌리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방법을 최근에는 많이 사용하죠. 찍고 이 선상과 같은 선상에서 찍고 천천히 들고 눌리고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종류 다 통용되고 있습니다. 쓰기 편한 대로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이 방법으로 많이 두 번째 방법으로 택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방법에는 첫 획을 찍을 때 이 획이 수평선과 수직선이 있다면 붓을 세로 머리 부분 세로 어, 가로 가, 어, 모음 가로 세로 획 찍는 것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하되 이렇게 찍습니다. 찍고 짧게 내립니다. 점을 만들듯이 삼각형 짧게 이런 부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짧게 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준다면 그 대신 이 선상이 거의 수평, 수직, 수평선에서 약간 정도 내려오는 기분으로 이렇게 수평선을 가도 크게 무방합니다. 이렇게 가도 되고요. 근데 짧게 내려서 이 부분이 짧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중점별로 해서 써보겠습니다. 짧게, 그 다음에 이 선상과 조금 안쪽에서 너무 띄우지 말고 들고 눌리고 찍고 들고 눌립니다. 이렇게 연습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눌리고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찍고 과감하게 들고 눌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이 안선상은 수직이 되게 해주는 것도 좋고요. 그래서 몸자 써보겠습니다. 찍고 짧게, 그 다음에 찍고 천천히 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죠. 찍고 눌리고 과감하게 들고 나갑니다. 몸자. 근데 자음 아야 아야 어여 할 때는 정자와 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맘자로 써볼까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랬을 때 다음에 획은 몸이 연결, 아, 점과 연결돼야 되는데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갔으니까 이렇게 거슬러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기서 좀 살짝 띄워서 찍고 천천히 이 선상까지 들어옵니다. 멈추고 안쪽으로 살짝 감아집니다. 이렇게 붓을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둘러줍니다. 여기서 짧게 나서 그 다음에 올리고 이 안선까지 마주칩니다. 여기서 멈추고 누르고 밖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맘자를 만들어줍니다. 비읍은 한 종류뿐이라 했죠. 받침 연결되는 부분, 이와 연결되는 겁니다. 이렇게 붓을 이렇게 가서 틀고 멈추고 천천히 세우고 내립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다음 획은 이렇게 짧게 내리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오와 연결되는 부분이 있겠죠. 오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누르고 틀고 이렇게 짧게 내립니다. 그 다음에 모에다 글자를 밥자, 법자를 두 개 써보겠습니다. 자, 찍고 살짝 누릅니다. 붓을 이렇게 짧게 나와서 들고 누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눌렀으면 올리고 틀고 방향 틀어주고, 이때 이 부분을 나중에 모음 부분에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나갔을 때 붓을 찍고 붓을 살짝 누릅니다. 살짝 누르고 이까지 붓을 다시 틀어서 돌립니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여기서 찍고 이렇게 틀면 모양이 연결 부분하기가 어렵고 붓이 틀리기 때문에 어렵, 어, 모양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법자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